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스니커즈 리뷰는요, 아, 오래간만에 유색계통의 스니커즈를 좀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이번에 조던 원과 조던 포가 오래간만에 yellow 색상, 노란 색상을 갖고 발매를 합니다. 연달아 발매를 해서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그리고 많이들 기대하셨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먼저 발매된 조던 원 하이 폴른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미 많이 이미지로 영상으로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이 제품이 오늘 나이키 공홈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드로우를 해서 발매가 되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어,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기대했던 것만큼 어, 예쁜 색상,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소재의 질감 표현, 그리고 소재의 퀄리티, 이런 것들을 많이들 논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영상 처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주변에서 생각보다 노란색, yellow 색상의 사물이나 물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제품을 봤을 때 그렇게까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요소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먼저 박스를 보여드릴게요. 박스는 일반적인 조던 원의 오지 박스 그대로 들어가 있고, 하지만 이번 제품, 제품의 색상과 동일하게 뭐 스페셜, 뭐 콜라보 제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이키 영문과 swoosh가 진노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박스만 보아도 이 제품을 좀 갖고 싶은 욕구가 솟구쳐요. 보통은 블랙에 레드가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그 조던 원의 익숙한 실루엣을 갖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노란색의 표현법으로 이 제품의 특징을 벌써 부각을 했다. 그런 것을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에어조던 원 레트로 하이 오지 제품이고, 안쪽을 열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속지 한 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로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오늘 나이키 공홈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발매된 조던 원 하이 오지 폴른 제품입니다.
네, 전체적인 색감을 보여드렸고요. 아, 굉장히 예쁩니다. 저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검정에 노란색이고, 노란색이 사실 밝은 표현법으로 되어 있으면 어떡하나 라는 걱정을 했는데 굉장히 톤이 진하게 들어가 있는 정말 머스터드 색깔과 같은 그런 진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검정색과 어, 대비했을 때 그렇게 튀지 않고요. 그리고 잘 오히려 조화가 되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Toe box 보면은 노란색의 가죽으로, 민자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 이 어퍼 표면과 나이키 swoosh 뒤쪽에 있는 이 블랙에 있는 이 tumble 가죽, 이 쭈구리 tumble 가죽이 굉장히 백미예요. 자세히 보시면 굉장한 질감 표현법이 나타나 있고 소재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어, 최근에 발매된 조던 원 하이 오지 제품 중에서는 그래도 굉장히 상위 퀄리티를 갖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굉장히 질감이 누를 때마다 주름이 지는 텍스처가 보여지고요. 노란색의 이 민자 가죽도 좋은 가죽을 쓴 것 같아요. 박음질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여집니다. 나이키 swoosh 역시 이렇게 진노란색의 예쁜 colorway를 갖고 있습니다. 힐 컵 뒤쪽까지 연결되는 이 노란색의 패턴이 굉장히 그동안 약간 어색했던 조던원들이 있잖아요. 뭐 엉덩이 색상이 결여되어 있다든지 뭐 실추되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 없이 전체적인 패널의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설포 보시면 설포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아 이것도 예뻐요. 패치가 조던 원 하이 오지만의 그런 패치 나이키 에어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예쁜 구성, 흰색에 노란색, 검정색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던 원의 윙 로고 이렇게 측면에 잘 들어가 있고요. midsole은 어 약간의 세일 컬러가 들어갔으면은 이상했겠죠. 네, 하얀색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뭐 midsole과 어퍼의 색감의 경계를 정확히 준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쁜 구성 요소가 되어 있고 outsole은 동일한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바닥이 진짜 예쁘네요. 기본끈은 shoelace가 노란색으로 동봉되어 있고 어, 이거를 끈을 어느 정도의 느낌인지 가늠이 안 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른쪽 발은 끈을 한번 묶어봤습니다. 바로 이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데 어, 제품의 여분끈이 두 가지가 더 들어있어요. 화이트 끈과 블랙 끈이 들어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노란색 끈이 이 신발에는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보통 설포의 색상에 맞춰서 shoelace를 묶으면 실패하는 경우가 거의 드문데 그렇다면 블랙으로 껴야겠죠. 하지만 이 제품의 뭔가 색감을 표현하거나 우리가 신을 때 이 제품의 그런 특징적인 부분을 잘 누리려면 노란색 끈을 그대로 끼고 신는 게 굉장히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떠세요? 굉장히 뭐 구성 자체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노란색 신발이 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jordan4 투어 yellow 컬러도 발매 전부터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것 같고, 이번 제품, 폴른 제품 가격 추이가 많이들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색감이 들어가고 꽤 예쁘고 조던 원 하이 오지에 전부 다 풀 레더로 되어 있는데 왜 이런 가격대가? 하지만 구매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스니커즈 매니아들, 착화하시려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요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의아해할 필요 없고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의 조던 원을 오랜만에 만난 것 같아서 굉장히 좋고요. 이번 가을 시즌에 이런 밝은 colorway 제품을 한 번 정도 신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resell가라고 하기 뭐하고 그냥 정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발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쉬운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실물을 봐야 정말 예쁜 신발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가늠하실 수 있는 그런 멋진 신발입니다. 노란색이 들어가면 자칫 쨍할 수 있고 신발만 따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막상 검정색 베이스의 패널들이 무게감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기타의 여분끈을 껴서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다는 점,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노란색 신발이 스니커즈에서도 굉장히 귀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조금 좋은 가격대에 뭐 드로우 방식으로 발매를 했고 했지만 그래도 쉽게 얻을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또 장점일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제품 좋은 가격대와 접근하기 쉬운 그런 부분들, 하지만 색감에 대한 그런 용이성을 아직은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수 있지만 이 제품 그래도 실제로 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색감이 아니라는 것, 케빈이 직관적으로 한번 음, 던져봅니다. 이 신발 한번 착화해 보시면 다른 요소의 그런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예쁘고 화사한 그런 신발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는 케빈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